턱살이 많은 편이에요?
네.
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? <laughs> 평생 성형 공짜 vs 평생 피부과 공짜.
피부과 공짜. 피부과는 뭔가 계속 할 것 같은데 성형 한두 군 하면 끝낼 것 같아가지고.
가장 받고 싶은 피부과 시술은?
턱 라인 만들어주는 보톡스, 볼살 이런데 목살 이런 거 없애주는.
턱살이 많은 편이에요?
네.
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?
평생 성형 공짜요. 피부 관리는 집에서 홈 케어만으로도 중간 정도까지는 갈 수 있다 생각하는데 성형 시술 이런 거는 너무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.
어, 잠깐만요.
어, 이렇게 고민을.
<laughs>
저 피부과. 뭔가 더 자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피부과 공짜. 피부과 돈 많이 들잖아요. 네, 성형을 할 생각이 없어서.
공짜면 가장 먼저 해보고 싶은 거는?
트러블 관리?
평생 피부과 공짜. 피부 관리가 돈이 더 많이 든 것 같아요.
저는 피부과 공짜 하겠습니다. 성형 할 일 없을 것 같아가지고.
지금 본인의 외모에 만족한다.
네.
그럼 내 외모는 십 점 만점에 몇 점?
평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육 점 하겠습니다.
오, 피부과요. 성형은 한두 번 하고 말면 되는데 피부과는 평생 이렇게 유지를 하면 좋으니까.
그럼 내가 가장 받고 싶은 피부과 시술은?
점이랑 잡티 빼는 거요.
피부과 공짜로 하겠습니다. 얼굴은 그래도 충분히 노력하면은 많이 가꿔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피부는 아무리 노력해도 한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